되었는데요. 제12강의 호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어는 여러분 주인입니다. 주인. 주인 중에서도요, 그 여관의 주인, 호텔의 주인, 집 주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주인은 어떻습니까? 손님이 오시면은요, 여러분 손님을 이 게스트라고 하는 거 아시죠? 게스트? 손님을 왜 게스트라고 하냐면 주인은 자기 집이니까 계속해서 그곳에서 살잖아. 그런데 손님은 어때요? 잠시 잠깐 방문했다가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시는 거죠. 자, 이걸 여러분 세자로 한번 줄여봐요. 계셨다 가는 분이죠. 그래서 여러분 계셨다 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영어로 게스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손님들이 와서요, 여관이나 호텔의 주인들이 돈을 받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기쁘죠? 기쁘잖아. 기쁠 때 여러분 우리 이 한자 문화권에서는 뭐라고 말하죠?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이 단어가 말이죠. 이 좋아할 호라고 생각 좀 해봐요. 호호호호. 그래서 호스트가 되었다. 말입니다. 왜요? 손님 오셨다. 손님 오셨다. 여러분 오셨다. 그래서 호호호호호 하시는 분이 누구다? 호스트라고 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이제 뭘 붙이면, 여기다가 뭘 붙입니까? 호스트에다가 ESS를 딱 붙이면 이거는 여러분 여주인, 안주인인 여자 주인을 말하는 거죠. 여자 주인이에요. 그 남자분에게, 그 남자 주인에게 누가 있었냐면은요, 여자 주인이 있었어. 그 말이죠. 있었어. 그래서 여러분 맨 끝에 보십시오. 있었어 라고 하는 걸 붙이게 되면 여성 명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 여관에 들어왔는데 하루 이틀 숙박하고 일주일 숙박? 한 달을 숙박했는데도 불구하고 뭘 내지 않아? 여러분 방값을 치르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에이지, 나이 많은 분이라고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인질이나 볼모나 저당으로 딱, 그죠? 담보를 잡게 되는 거죠.
발음 한번 해보세요. Hostage. 네, hostage는 주인장이 인질을 붙잡거나 또는 저당 어떤 아주 고가의 물품을 저당 잡거나 담보로 또 확보하거나 이런 거를 말한다 말입니다. 왜요? 방값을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hostage라고 하는 단어였습니다. 자, 여러분 주인은 어때요? 주인은 손님은 들어오고 나가고 하지만 주인은 그 자리에 그대로 살죠. 자기 집을 팔고 이사 가기 전까지는 항상 자기 집에 그대로 그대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 부르냐면 이 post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 푯말 있죠, 푯말. 푯말, 푯대 할 때 푯말. 그죠? 기둥, 기둥. 여러분, 어떤 한 자리에 기둥 딱 이렇게 잡고 앉아 있는 분이 누구냐면 여러분, 어떤 지위를 차지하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위 우편 이런 말이죠. 우편. 그죠? 기둥에다가 여러분 우편물 딱 들어오고 나가는 그 박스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우편 배달부가 배달하고 그 기둥에 가서 열어보고 하는 것이 곧 우편이잖아요. 그래서 이 post라고 하는 단어가 그걸 의미한다. 여러분 푯말도 딱 박아놓으면 어때요? 박아놓으면 그 자리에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호스트 주인의 성격을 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보십시오. 이 P라고 하는 것은 이 푯말이나 푯대의 피읍이다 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금방 아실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post에다가 뭘 붙이냐면 postpone 있죠. 자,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우편이나 전화 있죠. 전화, 폰이 전화니까. 전화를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일정을 미루고 연기하죠. 어떤 일정을 미루고 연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H가 빠져도 여러분 postpone 할 때, 그죠? 발음에 H가 있으나 없으나 H 사운드 발음 안 돼요. 그래 여러분 H 없애버리는 겁니다. H 없어요. 발음 한번 해보세요. Postpone. 네, 좋습니다. Postpone. 미루다, 연기하다, defer나 delay의 친구야. 자, 미루다, 연기하다, postpone까지 보셨어요. 자, 여기에 이 post에다가 뭘 붙이기도 합니까? Post에다가 AGE를 딱 붙이면 일종의 추상명사인데요. Postage도 뭐냐면 우편 요금이나 우송료라고 하는 게 바로 네, postage가 된다. 여기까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이 기둥에다가 우리 뭐 붙이죠? 기둥에다가 자, 기둥이나 이런 데다가 우리가 포스터 붙이잖아. 전봇대 같은 데다가 포스터 붙이잖아요. 그죠? 그래, 이게 바로 포스터. 그죠? 네, 광고 전단지를 우리는, 그죠? 포스터라고 부른다. 자, 집주인이 인질을 붙잡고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 왜 그렇게 방값도 치르지 않고 계속해서 숙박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짐을 잃어버렸어요. Lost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면 어때요? 잃어버린 이 말입니다. 잃어버린. 잃어버린. 여러분, 만약 제 정신이죠. 정신. 정신을 잃어버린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넋을 잃은, 그죠? 정신이 나간 넋을 잃은. 그래, 이게 여러분 넋을 잃은 이런 뜻도 되는 거죠, 이게. 그죠? 넋을 잃은, 그죠? 넋을 잃은, 정신줄 잃은 이라는 의미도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하나 확인하셨고요. 만에 하나 여러분 잃어버린 물품을 다시 찾는 있죠. 분실물 센터 Lost and Found라고 부릅니다. Lost, 잃어버렸던 것을 찾은, 그래서 뭐라고요? 잃어버렸던 것을 발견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실물 센터라고 부른다. 분실물 센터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여러분, 자, 잃어버린 대부분의 것은 어떻습니까? Most. 이게 여러분 뭐냐면 대부분 이런 말이에요. 그죠? 잃어버린 대부분의 것은 어떻습니까? 네. 뭐니 뭐니 해도 내가 건망증 때문에 이렇게 깜빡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most가 대부분이고요. 여기에다가 뭘 붙이게 되면 AL을 딱 붙이게 되면 almost는 네, 거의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거의. 거의 무슨 말입니까? 이 all이 모든이었어요. 자, 모든 대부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 모든이라는 것은 전부를 말하는 거예요. 전부. 그죠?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전부라는 말은 거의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almost가 거의라는 뜻이었고요.